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근데 지금 40분 정도 지났는데 조립이 좀 덜 끝나신 것 같아요.
네.
어디까지 조립하셨나요, 지금?
아, 소체 부분 이제 팔까지만 만들면은 네.
아, 소체 팔, 오른팔 끝나셨고. 아, 네.
네.
어쨌든 잠시 귀댕님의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했지만 간단하게, 네, 귀댕님, BJ 귀댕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네. 네. 아, 저는 귀여운 뚱땡이 기댕입니다. 네.
귀여우신 건 확실하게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네네네.
종종 뵙는데, 대화도 종종 하는데, 네.
네.
귀여움이 묻어나시긴 해요, 확실하게. 그러면은 지금 조립이 좀 덜 끝나셨는데 제가 조금 도와드릴까요?
아, 네. 좀 도와주세요. 네네네.
네네네네. 그러면은 제가 백팩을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네네. 아이고, 이게 은근히 여러분 조립하면은 시간이 빨리 가기 때문에 생각보다 좀 어려운 경향이 있어요.
도와주세요.
네, 그래서 좀 펴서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네.
이게.
아, 제가 원래 하나하나 따서 만드는 스타일이어갖고 미리 다듬어서 왔다 보니까 좀 힘드네요.
아하, 좀, 작업하시기 조금 불편.
네네네.
제가 미리 작업하시기 편하라고 좀 다듬어 왔는데, 네, 그게 불편하다 봅니다. 이게 작업하는 방식이 나름이 이럴 수 있어요. 작업하는 방식이. 저 같은 경우는 다 떼고 다듬고 조립하고 그러는데, 귀댕님 같은 경우는 런너에서 하나하나 떼면서 작업을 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자, 간단하게 좀 보면서 조립하면, 지금까지 조립하시면서 느낌은 어떠셨어요?
네. 아, 이게 포스 임펄스 이거 HG로 봤는데, 네, 구판 HG랑 이제 비교하면서 조금 봤는데 색분할이라든지 이제 실드 부분도 그렇고 이제 디테일한 면이랑 이제 조립감도 굉장히 좋고요.
네, 여기 구판 HG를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네. 네. 아, 조립감.
네네네.
아, 조립감이 중요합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네.
진짜.
HG 치고 굉장히 뭔가 꽉꽉 조이는 튼튼한 느낌이라 해야 되나? MG 같은 경우가 되게 이렇게 만들다 보면은 꽉꽉 조이는 느낌이 있고 이제 HG는 좀 막 흐물흐물한 느낌인데 얘는 이제 뻑뻑해갖고 딱딱 맞아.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유격이 없다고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 이게 포인트.
예, 예, 예.
진짜 제대로 짚으셨는데 유격이 없다.
네,
조립감이 아주 깔끔하단 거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재미있게 조립을 할 수 있다라는 뜻인 것 같아요.
네, 네, 괜찮습니다.
여러분, 구판 보셨다고 눈 베리셨다 그러지 마시고 구판도 하나의 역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구판 포스 임펄스가 있었기 때문에 현재의 포스 임펄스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laughs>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여러분들 걱정 말아요. 예, 리바이브는 굉장히 계산이 많이 돼서 나왔습니다. 야, 이게, 아, 근데 이게 아주 포인트가 저는
네,
여러분 요거 보면은 지금 날개 뒷부분인데 보이세요? 지금 요거 분할된 거 여기 칫솔처럼 여기 분할된 거 보여요? 와, 이런 게 얘도 되어 있었구나. <laughs> 반도 이건 되어 있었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빨간색과 분할이 되어 있다는 거? 아유, 별풍선 감사합니다. 잠깐만. 아, 여기 있다. 됐다. 어디 보자. 포스 임펄스라. 포스 임펄스 혹시, 아니, 그 시드 계열이나 이런 거 조립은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프리덤 건담은 해봤습니다.
프리덤 건담?
네.
어떤 프리덤 건담이요?
그냥 일반 프리덤 RG.
RG?
네, RG 프리덤 만들어봤습니다.
RG 프리덤?
네.
아, 그러면은 그거 시드 데스티니나 이쪽은 조립을 전혀 해보신 적이 없으신 거고요?
네, 아직은 없습니다. 오늘 하고 있는 걸 갖다가 이제 RG 프리덤과 함께.
아하. RG 프리덤과 함께.
<laughs> 네.
블래스트 임펄스 소체가 구형인가요? 리바이브 소체인가요? 당연히 리바이브 소체로 발매합니다.
음, 음, 음.
저는 3개 예약한 바로 그 HG 블래스트 임펄스. 처음으로 Plamodel화된 블래스트 임펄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하면서 샀어요.
블래스트 한정 아닌가요?
한정판.
네, 그죠.
네, 벌써 품절 났어요. 비댕님 화이팅이라고 채팅창에서 또 올려주고 계십니다. 화이팅! 네. <laughs> 근데 확실히 느끼는 게 지금 HG도 많이 나오고 있지만요.
네,
귀댕님은 그런 거 안 느껴지세요? 혹시 요즘 Plamodel이 저기 RG랑 MG보다는 RG가 더 많이 나온다라는 그런 느낌은 없으세요?
네. 조금 느낌은 있습니다.
그쵸?
네네네.
네. 그래서 요즘에 좀 느끼는 게, 아, 요즘 반다이가 RG랑 이런 쪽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네, 네, 네. 네네, 맞아요.
그래갖고 요즘에 Plamodel 조립이 좀 재미있는 이유도 가볍게 좀 많이 만들 수 있어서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봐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네. 귀댕님이 좋아하시는 건담 top 5를 알려주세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탑5요? 일단 첫 번째는 퍼스트고, 네.
퍼스트,
두 번째는 이제 베앗가이, 네.
베아카이, 아,
그리고 세 번째는, 윙 쪽 괜찮고, 네.
윙? 아, 윙. 아, 윙.
네네네. 윙 괜찮습니다.
아, 윙 좋죠. 윙 좋죠.
근데 이제 윙제커만 닭날개 쪽, 네, 닭날개 쪽만 좋아해요.
얼마나 좋은데. 윙, 아, 닭날개. <laughs> 윙제커만?
네.
아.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예, 뭐 시청자분들은 어떠실까요?
네.
좋아하는 건담? 뭐가 있을까요? 가장 좋아하는 거. 뭐 저 같은 경우는 역시 뭐 다들 아시겠지만 더불어 퀀터를 제일 좋아합니다. 더불어 극장판에 나온 더불어 엑시아 쪽 신한주, 벤시, 우주색이랑 많이 섞, 퀀터? 왜 다들 퀀터래 갑자기? 안 그랬던 사람들이 맨날 아, 또 퀀터겠지! 이러시는 분들이 자기들도 퀀터를 좋대 갑자기. 뭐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갑자기 기분이 좋네요. 막 이렇게 뿌듯하네요. <laughs> 근데 귀댕님 같은 경우는 역시 퍼스트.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럼 퍼스트라. 뭐 요즘에, 아, 그러면은 지난 시간에 자쿠랑 이런 걸 조립을 했었는데 요즘에 그 자쿠 한번 그 뒤로 한번 보신 적 있나요?
네, 네.
조립이라든가 뭐라든가.
아, 그 자쿠 클리어 만들고서는 이제 지온 기체는 한 번도 만든 적이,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에요.
네네네. 아하, 아하.
네.
그래도 조금 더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내가 남는 자쿠가 있나? 남는 자쿠가, 나 자쿠 Plamodel 남는 게 있으면 좀 더, 좀 선물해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저야 좋죠.
예. 이게 생각보다 자쿠가 좋다는 거를 더 어필을 하고 싶어서, 알려드리고 싶어서.
네. 아, 근데 프레임이 뭐라고 해야 돼? 각이 없고 되게 동글동글한 느낌이어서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예, 맞아요. 둥글둥글해서 귀엽죠. 아, 아쉬운 포인트였군요.
<laughs> 네.
하긴 좀 각지고 딱 이 메카닉 같은 이 각이 있으면은 확실히 더 멋있는데.
네네, 그렇습니다.
이거 2만 원입니다. 네, 2만 원가량 하면 2만 원에서 18,000원에서 한 22,000원 정도 합니다. 이 포스 임펄스 이거 만들고 있는 거.
네네, 그 정도 사이죠.
어우, 잠깐만, 이 날개가 이렇게 멋있단 말이야?
1800엔, 어,
야, 야, 이게 이거란 말인가? 이게 이거란 말인가? 여기 오른쪽이 리바이브입니다. 이게 전 날개 실을 아직 안 붙였어요. 근데 이렇게만 비교해봐도 상당히, 와, 이건 원래 빨간색의 실이고, 근데 이 뒤에 뒤태 보이세요? 이 옆에 차이가, 길이 차이랑 프로포션 차이가 장난이 아니다. 위에 상단의 디테일도 이쪽이 훨씬 더 좋아요.
어, 네.
얇아지고 샤프해지고 확실히 있어 보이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야, 날개 길이가 특히나 이거.
근데 요즘 신형들은 다 이제 좀 샤프하게 나온다고 해야 되나?
네. 네, 맞아요.
네네네. 그 날렵하게 나오더라고요.
네. 이거 봐요, 이거. 벌써 허리 빠져가지고, 이거. 어? 예. 여기 상체 들면 허리 빠져요. 예. 이거 빠집니다, 이러고. <laughs> 톡 하면 쏙 하고 빠져요. 굉장히 귀여운 구판. 이거 제가 아까 쉴드를 잠깐 만드셨는데, 이게 쉴드가 아마 이게 아마 부품을 하나, 아이고, 얘는 이런 식으로 접이식이 돼요?
네.
아, 신기하네. 이거 아예 이거 뒤에 부품을 뺐다 꼽네.
이게 처음에 제가 조금 주춤했던 게 이게 둘 중에 하나 고를 수가 있더라고요.
네네. 네네.
근데 안 보고서, 네, 했다가, 네,
아, 조립이 고르고 하는구나. 아, 그러면은, 야, 생각보다 신경을 많이 썼네. 그러네. 이게 이런 식으로 내려오면 전개가 되는 형태고, 아, 네.
네,
교수님 조립 계속 해주시고, 저는 이거 한번 볼게요.
네.
보이세요? 이게 리바이브. 이게 구형. 리바이브 구형. 와, 이 색깔 차이가 장난이, 분할 차이가 장난이 아니다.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빨간색 부품이나 이런 거 제거를 해서 내부 프레임을 빼다가 하얀색을 교체를 해요. 교체를 해서 아까 그 분할 그대로 갖고 와서 이 분할, 접이 펼쳐지지 않은 접힌 형태의 쉴드가 완성이 돼요. 보여요? 야, 이게 어우, 야, 좋다.
아, 네.
생각보다 신경을 많이 써서 만질 게 많게끔 해놨네요. 그죠?
야, 이게 단점이라고 한다면 아까 채팅창에 잠깐 올라왔지만 헐거워질 수는 있어요. 자주 뺐다 꼽았다 하면 헐거워질 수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뭐 순정 코팅이라든가 뭐 그런 다양한 걸로 좀 보강을 해주면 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죠. 네.
야, 소체 완성됐나요?
아, 소체 완성했습니다. 네네네.
야, 기대됩니다. 오! 짜잔! 이거 <laughs> 자, 요것만 임펄스인데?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짜잔! <laughs> 어깨 색깔 다르고요. 가슴 색깔 다르고요. 그리고 스커트, 얘는 실이었던 게 얘는 분할이 됐고요. 그리고 발의 디자인? 굽이 다르네요, 굽이. 발이 구판은 굉장히 붕 뜨고 두껍고 살찐 느낌이었는데 이게 그런 느낌인데 얘는 얇고 샤프해지고 좀 제대로 된 그런 느낌?
네. 네네네. 얇고 이쁘게 나온. 네. 좀 놀란 게 이런 부분도 다 색분할이 돼 있어갖고, 네.
아, 요 가슴 요것도 분할.
네. 데칼이 아니라, 네.
가슴의 라인. 예. 그래서 덕트 라인이 분할이 되어 있다는 게 이게 덕트 내부 회색이랑 노란색이랑 되게 좋다.
네, 덕트 라인도 분할돼 있고요. 네.
구판도 구판 나름의 매력은 있습니다. 맞아요. 네. 뭐 당장 내 눈앞에 구판을 치워줘라고 하시는데 구판이 있었기 때문에 리바이브가 있었다는 거 여러분 다시 한 번만 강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얘는 쓰레기통에 덩크슛이 아니라 얘는 옆에 같이 둬야죠. 여러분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그 역사.
네.
예. 야, 이걸로 어떻게 좀 귀댕님 어떻게 좀 이 시드계 좀 이렇게 마음이 좀 생기셨나요?
아, 괜찮습니다.
아, 괜찮나요?
굉장히, 네. 그 제 RG 프리덤과 같이 냅둬도 이제 좀 HG 치고는 좀 뒤떨어지지 않는다고 해야 되나?
프리덤과 함께.
네. 그 정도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간단하게 제가 앞에다가 여러 가지 애들을 좀 갖고 와봤습니다.
네. 네. 네.
이 임펄스에 관련된, 아니 지금 화면 밑에 나가고 있잖아요. 임펄스에 관련된 좀 귀여운 애들, 적이었다던가 라이벌이었다던가 그런 애들을 좀 갖고 와봤어요.
네. 네.
이 중에 혹시 이번에 아직 귀댕님이 건담 시드 데스티니를 안 보셨대요.
네.
그래서 제가 좀 봐달라고, 조금만 봐달라고 했는데 이 중에 제 앞에 있는 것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기억이 있는 기체라면?
네. 아, 저는 요거는 조금 알겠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위키백과랑 이제 좀 많이 훑어보고 오기는 했는데 제가 만화 쪽보다는 아무래도
아, 그러면은 지금 기억에 남으시는 게 요 가이아 건담이랑 가이아 건담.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가이아 건담. 네. 많이 듣기도 들었고 보기도 많이 좀 특이하잖아요.
네.
다른 기체들 치고는 좀 많이 봐요.
네, 그쵸? 이게 잘 꼽으신 게요.
네.
둘이 연인이라고
어, 정말요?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오, 네.
얘 파일럿이 지금 우리 오늘 조립한 게 파일럿이 남자이고요.
네.
이 파일럿이 여자인데 우연히 만나요.
네.
우연히 만나서 이제 이해갖고 이제 이렇게 something이 막 생겨요.
아, 네. 아우, 좋습니다.
이렇게. 이게 애니메이션 참 좋은 게 거기서 이제
네.
자세히는 안 나오는데 나체 씬이 나와요. 자세히는 안 나옵니다. 다 가리고 나와.
오늘 가서 보겠습니다.
이제 다 <laughs>
<laughs> 그 부분만 보겠습니다.
보시겠다고.
네.
네.
<laughs>
<laughs> <laughs> 그리고 요 파일럿이 이 기체의 라이벌한테 죽어요.
네. 아, 그렇습니까?
죽임을 당해요. 그래서 이 파일럿이 그 죽인 파일럿을 죽여요.
네네네.
이 죽고 죽이는 이 아침 드라마 같은 이 스토리가 이 시드 데스티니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네. 약간 막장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laughs> 근데 중요한 거는 얘가 죽였을 터인 그 파일럿이 다시 되살아와요.
아,
이 막장 스토리, 야, 이 <laughs> 신아스카 그리고 키라야마토.
신아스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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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키라야마.
키라야마토.
네.
이 막장 때문에 한국에선 이런 말을 해요.
네.
그래서 이 시드 데스티니는 일요일 아침마다 한 편씩 봐야 된다고. <laughs>
저도 오늘부터 꾸준히 보겠습니다.
네, 한 편씩 보면은 아마 야, 얘들은 왜 이래? 라는 <laughs> 그런 게 있고, 이 애니메이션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
<laughs> 네.
이게 애니메이션의 주인공이 3번 바뀌어요. 아, 총 2번 바뀌고 3명의 주인공이 나와요.
아, 그래요.
원래 얘가 주인공이었습니다.
<laughs>
역시. 네, 예. 뭐 얘가 주인공이었어요. 분명 얘가 주인공이었을 터인데 이 파일럿이 주인공을 꿰차요. 갑자기 얘가 팽 밀고 얘가 와요.
네.
얘가 오더니 아까 얘가 죽였을 터인 그 파일럿 있죠. 키라 야마토라는 파일럿이 등장해서 이 자리마저 뺏어갑니다.
네. 아,
네, 그래서 굉장히 이 아침 드라마 같은 이 막장 같은 이 섞이고 섞인 엮이고 엮인 이 사슬이 이 애니메이션의 매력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네. 아, 흥미진진하겠네요. 네.
네. 참고로 방금 보여드린 이 녀석은 세이버 건담. 뭐 보신 적 있어요? 애니메이션 보면서?
네, 몇 번 봤어요.
네, 세이버 건담이라 그래서 이게 변형을 하는 그쳐요.
이게 레진 하시는 분들 작품 많이 봤었어요.
네. 아, 맞아요. 이거 레진 제품도 많았어요.
세이버로, 네. 네, 레진으로는 많이 봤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이 프로포션 개수라거나 이런 것 때문에 레진 키트도 많았고 생각보다 잘 디자인도 되게 잘 뽑혔는데 취급이 좀 애니메이션상의 취급이 좀 15, 그래 16등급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음.
15등급이 아니라? 15등급이라고 하셨는데, 네. 그런 식으로 좀 안타까운 캐릭터가 많은 작품이에요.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 게 요거. 아, 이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 소드 임펄스.
네, 소드 임펄스.
소드 임펄스 건담.
네.
이게 오늘 조립한 게 여러분 포스 임펄스라는 녀석인데, 이제 요 같은 디자인인데 색깔이 다르잖아요.
엑스칼리버.
그죠?
네,
예, 해서 보면은 보면 색깔 바꾸고 이제 백팩이 좀 다르죠. 아까 얘는 이렇게 날개가 달려 있었는데, 그죠? 그래서 백팩을 바꿔서 이제 무장 형태를 바꾸는 거죠. 애니메이션 상에서는 이 오늘 조립한 거 포스 임펄스 건담은 밸런스 형태, 밸런스 기동성, 그리고 소드 임펄스 건담은 근접 형태.
네. 음. 그 블래스트는, 아, 뭐였지?
블래스트는 Plamodel이 없었어요.
아, 원래 없었습니까?
지금까지 이 초록색 그 블래스트 임펄스 있잖아요. 걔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Plamodel이 나온 적이 없어요.
네.
원래 이번에 처음 나온 거예요.
이번에 처음 나온 거예요.
이제 나올까 싶었는데 나올까 싶다가 안 나왔어요.
아,
다른 게 나왔어요. 그래갖고 사람들이 같이 우리 뭐 시청자분들도 그러시겠지만, 네, 그 뭐지?
네.
타이밍을 놓쳤다.
음,
나올 타이밍을 놓쳤다라고들 많이 말씀을 하시죠. 맞아요. 블래스트 임펄스 애니메이션에서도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경향이 있지만 그래도 뭐 이번에 한정판으로라도 나온대요.
네. 음.
귀댕님은 혹시 뭐 시드에 관심이 있었다. 근데 이제 블래스트 임펄스가 이번에 나왔다. 그럼 사셨을 건가요?
아니요, 저는 이제 데스티니 건담은 솔직히 갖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게 방패가 좀 이렇게 좀 몽환적으로 생겨갖고 예, 갖고 싶은 마음은 있었는데 다른 기체들은 좀 네네네.
이쁘죠? 그쵸. 아, 임펄스는 조금 미묘하셨구나.
아, 네, 스푸덤은 갖고 있어요, 집에.
스트라이크 프리덤.
네,
확실히 화려하기도 하고 빛의 날개도 좀 있고.
네. 클리어 키트으로 하나 갖고 있습니다. 네.
그 블래스트 임펄스 그래도 구매하셨다는 분들도 계시다고 합니다.
오, 네.
아, 네. 그 데스티니 건담, 그쵸. 지금 채팅창에도 피눈물이라는 단어가 올라왔는데 데스티니 건담의 포인트 중 하나예요. 이 상처난 것 같은 이 눈 밑에 흉터 같은 느낌, 빨간 색깔?
오, 피는. 네네네. 네. 아, 그거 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네네.
소위 피눈물이라고 하죠.
네.
네, 그래가지고 좀 그런 게 디자인 포인트. 그런 것도 뭐 마음에 드시나요?
네, 디자인. 아, 괜찮아요. 그 방패 하나만 보고 사는 거여갖고.
아, 방패 하나, 그 빛의 그, 네, 빈 방패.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뭐, 그래가지고 뭐, 시드 데스티니의 가장 화려한 기체들이 많이 나온다고들 해요.
네, 화려하죠.
덕분에 말씀하신 것 때문에. 뭐, 빛의 날개, 빔 쉴드, 그 말고도 막 화려하게 막 공중에서 막 움직이고 막 그런 게 있어요.
네. 네네, 맞습니다. 음.
네. 아, 그러면은, 방패를 샀더니 데스티니가 보너스라는 말이 있는데, 정말 방패 하나만 보고 보시는 거예요?
<laughs> 그죠. 방패 하나만 보고 사는 거예요. 네.
정말로?
네. 윙제커도 이제 날개 하나만 보고 사는 거고, 이런 식이어서.
소체 자체의 디자인에도
네. 하나만 꽂혀갖고, 예.
꽂혀갖고, 아하. <laughs> 네, 뭐 시청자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네.
그러면 시드 데스티니에서 가장 좋아하는 기체가 있다면 시청자분들은 어떠신가요? 유명한 뱅크씨는 너무 많고요. <laughs> 뱅크씨는 너무 많고요. 아유, 제 위에서 관리해주신 분이 자기는 프리덤이라고.
프리덤도 괜찮죠.
레드 프레임? 스트라이크 프리덤. 자쿠? 뭐 자쿠 워리어요? 오, 의외인데?
음,
오, 아카츠키도 괜찮아요. 저는 아카츠키랑 인피니티 저스티스 좋아합니다.
아카츠키가 금색깔,
금색, 맞아요. 금색. 그 코팅만의 그 매력 있잖아요.
네, 그쵸.
그죠?
코팅킷만의 그게 있죠.
세이버 건담, 아, 여기 있는 세이버 건담. 데스티니, 레프. 프레임 시리즈는 아세요?
네.
프레임 시리즈.
프레임 시리즈가.
레드 프레임이나 뭐 그런 것들.
아, 네, 레프, 불프, 뭐, 그린, 골드, 이런 식으로.
네, 레프 블프, 뭐 골드 프레임. 맞아요. 다 아시네요.
아, 그 정도는 압니다.
다 아시네요, 그래도.
네.
예. 걔네 시리즈 같은 경우는 원작엔 안 나왔지만, 원작엔 안 나왔는데 외전에서 인기 좋은 녀석들 중 유명해요.
네. 네. 레프도 한번 만들어 보긴 했어요.
맞아요.
네.
레드 프레임, 아, 제가 레드 프레임 안 갖고 온 게 아쉽네. 지지난번인가는 갖고 왔었는데, 아, 레드 프레임을 갖고 올 거예요, 그래도.
네.
그 레드 프레임 같은 경우도 뭐 근접 기체 중, 뭐 괜찮은 녀석 중 하나죠.
음,
네. 외전은 어디서 볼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 올라왔어요. 외전은 한국에는 되게 아쉬운 게 정발을 안 해요.
네.
정발을.
네.
국내에 번역을 해주면 좋을 텐데 번역을 안 해갖고 정발을 안 해줬어요. 그래서 좀 인터넷으로 정보 찾아보고 스토리는 어떻게 진행이 됐는가 이런 것들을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음, 음, 음.
건담도 그나마 퍼스트 이 우주세기는 번역돼서 나오는 것들이 있잖아요. 뭐 디오리진 만화책도 있고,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디오리진 만화책 있죠.
만화책도 있고, 그리고 역스페샤 같은 경우도 만화책이 최근에 나오고 있죠.
이만큼. 음, 음, 음.
완결이 났는 모르겠습니다만.
네.
네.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간단하게 또 봤습니다.
네.
오, 그 사이 조립하고 이야기하면서 20분 시간 <laughs> 그 사이에 지나갔어요.
아, 벌써 시간이 빠르네요, 오늘.
네.
네.
네. 간단하게 그러면은 우리 그 교생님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네. HG 포스 임펄스 건담 오늘 조립한 이 녀석 있죠?
네.
네, 날개까지 껴서 보여드릴게요. 요 녀석 있죠? 요 녀석 저희가 두 개를 상품으로 준비했어요.
퀴즈 혹시, 아,
퀴즈입니다. 귀댕님 코너 퀴즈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간단하게 귀댕님의 퀴즈 뭔가요?
퀴즈는 제가 조립한 포스 임펄스의 모델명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모델명이라고 썼지만 정확히 형식 번호를 맞추셔야 됩니다. <laughs> 형식 번호 1번 RX782, 2번 ZGMF X50S 베타, ZGMF X50S 알파, 그리고 4번이 ZGMF X50S 감마, ZGMF X20A. 야, 이거는 어렵다.
제가 냈습니다. <laughs>
귀댕님이 직접 준비하신 문제입니다, 여러분. 아, 이거를 과연 맞출 수 있을까요? 투표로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채팅창에 올리지 마시고요. 채팅창이 아니라 저희 아프리카의 투표 시스템이 있어요. 투표. 아프리카 뭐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화면에 잠깐 터치하시면 투표 진행 중입니다가 있어요. 그거 누르시고요. PC 분들은 투표 하신다고 그냥 투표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투표를 진행을 해주시고요. 네, 뭐 귀댕님 같은 경우는 뭐 원래 아셨나요?
네.
형식 번호를?
아니, 저는 이제 몰랐었는데 이제 만들면서 이제 만들 거이기도 하고 이제 좀 찾아보거든요.
네. 아하.
근데 위키백과 보다가 이제 퀴즈를 어떤 거 하면 좋겠나 생각해보다가 이제 퍼스트 같은 경우도 이제 RX 78-2 이런 식으로 항상 부르기 때문에 네.
어허. 네네. 문제 있다고, <laughs> 문제 있어요. 문제 있어요. 보기 있어요. 말을 하면 돼요. 예, 말하면 돼요. 문제, 예.
네, 아무튼 형식 번호로 이제 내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맞춰주세요.
채팅창 얼린 건 풀어주세요. 네, 여러분 투표 진행을 해주시고요. 네, 얼린 채팅창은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네네네네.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데 저 같은 경우도 좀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요.
네.
형식 번호는. 그러면은 정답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3번 ZGMF X50S 알파. 네, 여기에 보면은 매뉴얼에도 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에 보면은 예, 정답이 여기 써 있습니다. 여기 ZGMF X5056S 알파 56S. 이게 베타가 소드였나? 나도 헷갈리네 이거.
저도 헷갈립니다.
<laughs> 나도 헷갈리네 이거.
내고도 헷갈립니다, 제가.
야, 3번이 정답이었다는 거 여러분들 알려드리면서.
네. 네.
네, 아까 근데 제가 귀댕님 전에 이제 라임양님이랑 같이 또 진행을 했는데 라임양님이 준비한 문제도 있었는데 제가 깜빡했습니다.
네네네.
마지막에 그 하셨던 말씀이 힌트가 되는데 혹시 계속 보신 분들은, 지금까지도 보신 분들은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문제 잠깐 주시겠습니까?
예, 아까 BJ 라임양이 Plamodel 방송하는 요일, 네, 월화수목 금 중에 아까 라임양님 하신 말씀, 알고 계신가요?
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알고 계세요?
아, 저도 알고 있습니다.
음,
당연히 알고 있죠, 저도. 네, 그럼 투표 바로 진행을 해주시고요. 아까 못 보신 분은 아마 헷갈릴 수도 있어요. 지금 새로 들어오신 분들 이거는 찍으셔야 될 수도 있는데, 네. 본 사람, 예, 바로 아실 수 있죠. 아까 월요일, 화요일 하면서 이제 컨텐츠를 이렇게 설명을 또 해주셨습니다. 이거는 맞추시는 분에게는 EX standard를 드려요. EX standard. 조금 SD 조그만한 거.
음.
세 분을 네, 드리고 있습니다.
아, 스탠다드. 네네네.
아, 투표하셨나요? 5분 전에 들어오셨다고요? 아이고 저런. 아이고 저런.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근데 참 오늘이 토요일이잖아요.
네.
아, 네. 제가 목요일에 이제 도구 진행을 하는데 오늘 드리는 사은품 같은 게 있었어요.
네.
그래갖고 그거 걔도 좀 신기하더라고요.
음,
케이스도 들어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네, 아, 네. 그러면은 힌트 다 드렸어요. <laughs> 힌트 다 드렸어요. 네, 정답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요일입니다. 네. <laughs> 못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힌트를 드렸는데, 예, 보셨는지 캐치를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목요일이라는 거 세 분, 이 정답 맞추신 분 세 분 추첨을 해서 저희가 EX standard 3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규댕님 또 간단하게 이렇게 조립도 해주시고 확인해 보시고 했는데 어떠셨나요?
네. 네. 아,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저는.
네, 아, 재밌었습니다.
아, 조금 당황스럽긴
네, 아, 그래도 뭐 조립도 깔끔하게 하셨고 생각보다 재밌게 하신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했지만, 네. 네. 아주 즐거웠습니다.
네.
나름대로.
네. 그러면은 오늘 규댕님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Plamodell로 함께 같이 모아보기도 하고, Plamodel 조립도 하고, Plamodel 토크도 해보고, 생각보다 재밌었는데, 그러면 다음번에는 또 뵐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예, 이렇게 규댕님은 여기까지, 예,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은 이제 저희 메탈 파츠를 이용을 해서 직접 커스터마이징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네, 그래서 이 modeler분을 한번 모셨는데, 애너하임 팩토리라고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어요. 애너하임 팩토리. 거기서 소호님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직접 만드신 작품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